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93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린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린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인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12장 2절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오늘은 계기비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기비행이란 어둠이나 안개 등으로 항로가 보이지 않을 때 계기에만 의지하여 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비행사는 계기를 신뢰해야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영적인 계기 비행을 해야 하는데, 이때 계기가 되어주는 분, 우리가 신뢰해야 되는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비행사가 계기를 신뢰하듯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할 때 의심과 혼돈의 안개를 걷어내고 하나님의 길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모든 두려움과 혼돈한 마음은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모든 어둠과 혼돈을 통과하는 순간을 맞게 될 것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 앞에 혹시 안개가 가득한 하늘입니까? 캄캄한 밤과 같은 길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리로 가라, 저리로 가라, 아니면 가만히 있어라, 내가 인도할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이사야 12장 2절로 지은 노래가 있지요. 제가 예전부터 아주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혼돈의 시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계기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샘에서 기쁨으로 물을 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를 인도하셔서 찬양이 흘러넘치는 기쁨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